네, Kim Hwa Hyun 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엔 자격정지 사유를 공부하겠습니다. 이제 소공은 자격정지 육 개월 이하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먼저 박스를 보세요. 둘 이상 중개사무소의 소, 소가 이중 소속입니다. 이 호가 인, 인이에요. 인장 등록하지 않거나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사용합니다. 인장 위반입니다. 삼 호 성실정확하게 중개대상물 확인 설, 설명하지 않거나 설명 근거 자료를 제시하지 않은 겁니다. 삼 번, 사 번이 다 설, 설이에요. 사 호 중개대상물 확인 설, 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하지 않은 겁니다. 다음 오 번, 육 번이 다 거, 거래계약서입니다. 오 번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하지 않아서요. 육 호 거래계약서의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거짓 기재하거나 서로 다른 둘 이상 계약서 작성입니다. 칠 번이 금지행위, 금지행위가 여기 매알초판 정의상투 꾸단입니다. 이게 소인 설거지예요. 그래서 이 소인 설거지, 소인은 설거지를 자정, 자정해야 합니다. 소인은 설거지를 자정해야 한다. 소인 설거지 자정 외우세요. 이 시간 이십구 회 문제 준비했습니다. 자, 법령상 중개업무를 수행하는 소공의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거네요. 그럼 자격정지는 소인 설거지 기억해야 돼요. 동그라미 일 번은 어느 글자에 동그라미 치고 싶으세요? 서로 다른 둘 이상 거죠, 거. 소인 설거지 거. 이 번은 국토교통부에 정하는 전속중개계약 수여하지 않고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했다. 이건 소공이 할 일이 아니죠. 이건 개공의 의무죠. 그러니까 이것은 개공의 의무입니다. 소공과 상관없죠. 바로 답이 이 번입니다. 삼 번은 성실정확하게 중개대상물을 확인설 설명하지 않았죠. 사 번도 거, 거, 거래계약서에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거짓 기재했습니다. 일 번, 사 번이 다 거, 겁니다. 오 번 둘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공으로 소, 이중 소속이죠. 답이 이 번입니다. 오늘의 핵심사항 자격정지 꼭 외우셔야 돼요. 소인 설거지 자정, 자정이 한다. 자정이죠. 소가 이중소속입니다. 인이 인장 등록하지 않거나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 사용해서요. 설이 성실정확하게 확인 설명하지 않거나 확인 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 안 했습니다. 그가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 않거나 거래계약서 거짓 기재입니다. 지가 금지행위, 매알초판, 정의상투, 꾸단이 됩니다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굿밤.